안녕하세요, 홍천러너입니다. 오늘은 원주에서 열리는 김지섭 선수와 함께하는 가민 세션 십칠 킬로미터 치악산 달리는 십칠 킬로미터 달리러 지금 원주 출발할 거고요. 어, 날씨 오늘 또, 또 비가 올 것 같는데 십칠 킬로미터 한번 재밌게 달리러 가보겠습니다. 지금 시간 일곱 시입니다. 출발해 볼게요. 원주로 안녕. 출발 출발. 흉흉흉흉흉. 와, 운전은 지금 아, 운전하기 싫어요. 운전하기 싫어요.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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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편의점 잠깐 들려야 돼. 배고프니까 맛있는 거를 사러 잠깐 편의점에 들리겠습니다. 편의점에 잠깐 에피소드. 무학영 앞에 도착했고요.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지금 뭐라도 드세요, 다들. 다들 뭐라도 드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가민코리아 마케팅팀 신정원이라고 합니다.
저는 어, 가민 ambassador로도 활동하고 있지만 어, 노스페이스 athlete 트레일 러닝 선수로 활동하고 있고요. 공식적으로는 우리나라 어, 국제트레일러닝협회 유티엠 그룹 인덱스 기준으로 국내 랭킹 일 위로 활동을 하고 있습니다. 아, 아, 제가 여기
말도 안 되게 이제 치악산을 너무 많이 왔다 갔다 하는 이제 치악산 어떻게 보면 지방령 수준? 네.
보이시죠? 상당히 긴 오르막이 있습니다. 그래서 좀 힘든 구간이 좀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다 같이 할 겁니다. 그래서 본인이 나는 조금 속도가 느린 것 같아 걱정하지 않으셔도 돼요. 저희는 모두 함께 갈 거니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어, 육 킬로미터 정도 지점에 물을 급수할 수 있는 곳이 있어요. 그 물을 급수할
갑니다. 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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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Let's go let's go let's go let's go.
그리고 반대. 밑으로 갔다 위로 올라가는 거예요. 자, 둘, 셋 하면은. 자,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자, 나다 싶으면 좀 허리를 숙이시고 뒤에 좀 네, 시계, 시계, 시계.
이거 한 번만 <laughs> 눌러주시면 안 돼요?
시계 키셔야 돼요, 다들.
실행 실행? 두 개.
잠시만요.
네, 네, 다들 시계 키셔야 돼요.
다 달라가지고 예.
그냥, 예. 이거, 예, 감사합니다. 둘 다 너무 틀어진 건데. 오! 오! 오!
신발 가지고 왔는데.
됐다! 오, 얘를 한 번 더 눌러야 되는 거구나. 음.
시작이 되죠.
뭐, 사, 아직도 사용법을 몰라요. 약간 기계치라.
다들 준비되셨나요?
얘는 구사오, 얘는 뭐지?
예,
모르겠네. 아무튼. 트라이얼. 시작합니다. 양쪽에 시계를 차고 진행합니다. 출발! 출발, 출발! 출발, 출발! 오, 습도. 땀땀, 땀땀, 땀땀. 어, 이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이 킬로미터. 죽겠습니다. 땀, 땀.
그런 걸 이제 여러분들 알아갈 그럴 수준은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그런 걸 이제 여기 와서는 알려드릴 필요 없을 것 같고, 운동 좀 알려드릴 텐데, 제가 뒤꿈치 들고 이렇게 딱 서 있던 거 보셨어요 혹시?
어.
네. 네.
네, 맞습니다.
근데 이거 영상으로 보시면
있어요. 오.
네. 그거 보면 안에 성분이 뭔지도 잘 몰라요. 뭐가 있는지도 잘 몰라요. 일반 거 찾아보면 이거 솔트 스틱이라고 하거든요. 들어보신 분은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검색하면 되게 나와, 잘 나와요.
한 골, 한 골, 한 골, 한 골.
근데 거기서 안에 보면은 어떤 성분이, 이게 전해질이 꼭 나트륨만을 말하는 게 아니잖아요.
십 킬로미터 먹습니다.
다양한 나오는 거 구비하셔가지고 이게 이렇게 하나 나오는 거 계시면은 여름 내내 사용할 수 있으니까 그 전해질 그 도수 사시는 거 그거 사지 마시고 이런 거 구비하셔서 준비하시면은 여러분들 여름 훈련 때 되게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아, 더워. 힘들어. 한 골.
이거 움직이는 거요? 이게 가야 하는 방향이에요. 네네.
더워, 더워.
수직은 이 올라간 그 수직 높이 말하는 거예요.
지금이 팔칠, 팔공칠로 상승했던 거예요.
와, 습도가 엄청납니다. 습도가 엄청 있어서 안개가 엄청 껴있습니다. 황골 지금 십칠 킬로미터 중에서 한
자, 둘, 셋.
눈 감아요?
아니요, 아직, 아직. 자, 다섯 외치, 다, 다, 제가 다섯 외치면은 이제 눈 감을 거예요. 자, 하나, 둘,
안 돼.
오!
맞죠?
여자 일 등!
잘하신다고.
와, 와, 와!
네. 자, 축하드립니다.
거의 정상 다 와가요. 어이구, 힘들어. 시작. 어. 아닌가? 정상? 정상 아닌가? 아닌 것 같은데? 에이, 힘들어. 아닌가 보네. 에이씨. 진짜 나왔다! 진짜 나왔다. 진짜 나왔다. 진짜 나왔죠?
진짜 나왔습니다.
나왔다! 나왔다! 나왔다. 빛이 보인다. 빛이 보인다. 빛이 보인다. 빛이 보인다. 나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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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왔다. 세 시간 십 킬로미터 정도 되고요. 다 왔습니다. 비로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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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로봉 왔습니다.
끝날 것 같아요.
고생하셨습니다. 스위퍼.
이 페이스가.
근데 이게 진짜 힘들어. 힘들어, 힘들어.
손 한 번만 흔들어 주세요, 선배, 선배, 선배님이래. <laughs> 선생, 선생님.
선배님. 입에 뱄어.
어, 선, 선, 선배님.
성격 진짜 좋으신 것 같아.
짜자잔.
네.
예, 마지막 일 킬로미터, 일 킬로미터 한 오백 미터 정도 남았습니다. 아, 힘들어. 아, 힘들어. 아, 힘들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십칠 킬로미터, 네 시간 오십팔 분.
여기 있죠? 그리
아직 끝난 게, 끝난 게 아니었군요.
됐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생 많았습니다.